여러분, 혹시 여름철 전기세 고지서를 받고 깜짝 놀란 적 있으신가요? 나만 몰라서 매년 손해보고 있었던 올여름 전기세 걱정에서 해방되실 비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에어컨 온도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사이로 설정하기. 처음 켤 때는 강풍 모드로 실내 온도를 빠르게 낮춘 뒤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로 설정을 유지해보세요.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 전기세를 아끼고 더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인버터형 에어컨은 켜두고 외출하세요. 삼십 분, 한 시간 외출하면 당연히 끄고 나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? 바로 이런 습관이 전기세 폭탄의 주범입니다. 인버터형 에어컨을 다시 켤 때 실외기가 오 분간은 최대 출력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껐다 켰다를 자주 반복한다면 전기세 폭탄의 원인이 됩니다. 두 시간 이상 집을 비울 때는 에어컨을 끄고 나가는 게 맞지만 마트, 병원, 카페, 미용실 등 간단한 외출로 나갈 때는 에어컨을 켜두고 외출하는 게 오히려 이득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 여기서 인버터형 에어컨 확인법 꿀팁 드립니다. 에어컨 모델명에 아이엔브이알티알라고 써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인버터형 에어컨 에너지 효율이 보통 일에서 이 등급으로 표시됩니다. 이천십 년 이후 구매한 에어컨의 경우 인버터 에어컨일 확률이 높고 그전은 오래된 정속형일 가능성이 높으니 참고하세요. 세 번째, 에어컨 auto 버튼 활용하기. 일반 모드로 에어컨을 켜면 이십칠 도의 방을 이십사 도로 맞추기 위해 엄청난 전기가 사용됩니다. 하지만 auto 모드 버튼을 눌러주면 설정한 온도에 도달한 후 에어컨 스스로 전력 소모를 조절하면서 전기세 절약이 시작됩니다. 우리는 똑같이 시원함을 느끼지만 에어컨은 스스로 전기를 아끼는 시간을 가지면서 전기요금이 반값되는 마법 같은 auto 버튼 누르기 꼭 실천하세요. 네 번째, 낮 시간 창문 커튼 닫고 에어컨 켜셨나요? 실내 온도를 높이는 주범이 창문이라고 생각 못 해보셨죠? 베란다 유리, 거실 창문은 하루 종일 우리 집에 뜨거운 열기를 들여보냅니다. 난로와 에어컨을 동시에 같이 켠다면 실내 온도가 절대 낮아질 수 없겠죠. 실내 온도가 높아지면 실외기 풀 가동으로 전기세 폭탄의 원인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집 열기를 낮춰주는 커튼과 블라인드 사용 후 에어컨 작동은 필수인데요. 암막 커튼과 햇빛 차단용 블라인드가 시중에 있으니 참고하세요. 다섯 번째, 에어컨 필터 청소하기. 더러운 에어컨 필터가 우리 집 전기세를 두 배로 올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더러운 필터는 에어컨이 제대로 작동하는 것을 방해합니다. 이는 실외기를 두 배, 세 배 더 움직이게 하고 냉방 효과가 떨어져서 전기세 폭탄의 주범이 됩니다. 에어컨 필터를 청소하지 않아서 나만 보는 손해 아깝지 않으신가요? 에어컨 필터 청소는 어렵지 않고 간단합니다.
첫 번째, 에어컨 전원을 끄세요. 두 번째, 앞면 커버를 열고 필터를 꺼내주세요. 세 번째, 미지근한 물로 필터를 부드럽게 닦아주세요. 네 번째, 깨끗한 물로 여러 번 헹구고 그늘에서 완전히 건조해주세요. 다섯 번째, 완전히 건조된 상태의 필터를 다시 끼워주세요. 이게 끝입니다. 정말 간단하죠? 십 분으로 한 달에 몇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에어컨 필터 청소는 귀찮더라도 이 주에 한 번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여름철에 먼지가 빨리 쌓이기 때문인데요. 에어컨 필터를 청소해주는 것이 전기세 폭탄을 막는 지름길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팁 어떠셨나요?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. 이번 여름 에어컨 전기세 절약 꿀팁 다섯 가지를 따라하는 습관을 들이면서 전기세 걱정은 줄이고 시원한 하루를 보내세요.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